화장실 갔다 와요.
여기.
흑사 다 까놓고. 내가 흑사자다. 끼고. 됐다.
정면 하나. 오빠 가래.
기지, 기지까지, 기지까지. 방포, 방포.
어?
아니다. 아싸.
오박스나, 오박스나 그만 뚜껑 갔다, 오박스나. 오박스나 뚜껑 갔다, 오박스나 뚜껑 갔다.
야, 씨발, 헤드 진짜 피딱일. 아, 지랄병 하네, 이 새끼.
뚜껑 갔다, 얘 뚜껑 갔다.
뚝딱이를 다운이야.
맞자, 맞자, 맞자.
어디 사이. 맞다, 실각으로.
어, 나이스, 저거. 아.
자, 유튜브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짤탑.
나 지금 렉도 안 부럽고.
그래?
올라갈래?
오케이. 왔다, 왔다, 롱 대놓.
기지 기지.
이게 맞지?
백샷.
롱 오박 반샷, 오박 반샷, 반샷, 반샷. 빠지는 거 같지?
오이씨.
나이스.
뽀뽀뽀, 뽀뽀뽀.
실각스나 있다, 실각스나. 실각 있었는데?
오박스 났지?
아, 못 박겠다.
여기. 빠졌다, 빠졌다, 오박. 맞자, 내, 맞자, 클리어 낸다, 이거.
반대.
빠졌다.
디시 봐줄게.
폭 온다, 이제. 이거 스나 폭 빠진 것 같아.
장압. 장압 빼꼼.
스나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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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봤구나.
아, 빼꼼이야?
짤, 짤.
나이스. 야, 스나, 스나, 사운드, 사이, 사이.
객차, 객차 하나, 객차 하나.
오박스나.
오케이,
아, 방 한 대 때렸어.
오박스나 럽샷. 아, 이게 럽샷이야?
오빡의 중길의 실각.
그래, 실각.
나이스.
<laughs> 뒤왔다, 뒤왔다, 이거.
<laughs>
아닌가? 잘못 들었나?
노래 나와. 한 발 들렸다는데?
이거 우리 거, 우리 거.
아,
어, 까비, 까비.
아, 나 클리어, 클리어도 안 냈네.
졸라 살이네, 쟤.
야, 야, 맞춰 놨다, 맞춰 클리어 냈다.
뻥이지.
나이스, 라플 짤, 이거, 성거리 스나 갔다. 이거, 뚜까, 에이, 에이, 에이.
이거 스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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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가, 오빠가.
또 안 맞았어요. 어, 중길, 중길.
아, 우리 브리핑 안 됐구만, 쏘리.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일 대일이야.
근데 반대편 새벽이잖아.
맞지, 맞지?
그럼 이거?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응, 잘 가. 야.
이야, 이거 씨.
야, 이거를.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이게 안 죽는다고?
아니다, 아싸.
아, 나이스, 나이스.
달달했고요.
나이스.
나갔다, 저. <laughs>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빼꼼수나 직구, 직구, 직구.
못 박았다.
방폭. 이제 클리어.
정면, 정면, 하나 더.
정면 스나, 정면 스나.
얘 두 대 때렸었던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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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다운이야, 다운이야. 형 어시를 봐.
아, 오케이.
다음에.
아, 뭐야, 아, 이거 가면 안 되는 거 알았는데. 아.
까비.
라플 개말릴 것 같은데? 방, 방, 방 한 판 한번 딸렸어.
방 내 혼자 갔다 올게.
응. 없애고 와서.
오케이.
실각 안 보이고 직구.
롱, 중기, 중기, 중길 하나 있다. 폭 하나 까고.
직구 하나 더, 직구 하나.
라플 뛰었다, 라플 뛰었다, 라플 뛰었다, 라플 뛰었어, 뛰었어.
나도 뛸게.
이거 실각 스나
야, 이거, 중길 둘.
확인. 오박스나, 오박스나. 오박스나 빠졌다. 금방, 금방 빠졌다, 오박스.
새벽이 마차이.
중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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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기.
에, 나 실각, 실각.
야, 피따길 뭐네대야!
<laughs> 씨, 비팔.
아, 씨발.
뒤에서 생중계를 보고 있어. <laughs> 존나 웃기네.
직구, 직구.
롱 직구.
깡스나.
오, 클, 클, 롱클, 롱클, 완전 클, 롱 완전 클. 시간 높을지.
아, 야, 중길에 피 사십오.
어, 방수 나와. 꼭 클리어지? 아, 뒤졌다.
뭐가 니가 일 편.
라플, 어, 그럼 나 그냥 뚜껑에 직구 하나 더.
롱, 중길, 중길, 중길 라플.
아, 방, 방.
아니, 잠시만. 오박스나, 오박스나, 그만 뚜껑 갔다, 오박스나. 오박스나 뚜껑 갔다, 오박스나 뚜껑 갔다.
야, 씨발, 헤드 진짜 피따길. 아, 지랄병 하네, 그지 새끼.
뚜껑 갔다, 얘 뚜껑 갔다.
피따길 다운이야.
맞자, 맞자, 맞자.
우리 사이고. 맞다, 실각으로.
어, 나이스, 저거. 아. <laughs>
형님, 할이니까.
아. 아니, 한 발도 안 맞았는데 머리 맞았어. 아, 네 발 맞고.
어쩐지 목소리 들어보니까 그럴 것 같더라.
와.
억울하더라, 뭔가.
간다, 정면.
하긴. 어, 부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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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팅.
부스팅의 실각. 부스팅 그대로.
넘어오고 다운이고.
뭐야, 나이스,
아, 다 그냥 죽여버렸어.
방라플 있거든요? 방라플, 아, 방 봐줄게, 방 봐줄게, 우리.
나이스.
네. 방온 거 없어, 방온 거 없어.
흘려도 되니까 폭 안 맞고 헤드 안 맞는 식으로 보자.
오케이. 그냥 중길만 봐. 여기 그냥 죽일게, 오면.
네.
음.
본 좀.
그냥 오블림도 똑같이.
아니다, 그럼, 그러면, 예, 똑같이 봐요.
야, 이거 피 사십 월박.
정면 피사십. 정면 열었다. 월박이 개구 아래.
천천히 해. 와, 이건 뭐야? 사이고.
이번에 그
음.
나이스.
오, 이게 한 발컷이네.
또 일각형이 할 건 또 다 해놨구만.
못다.
나이스 나이스.
안 걱정.
어씨, 벌써 일곱 개.
나 십이 킬 칠 됐어, 얘들아. 알고 있지?
알지 알지.
<laughs> 아니, 아니.
하나 짤 하나 짤.
나이스. 뭐야.
안 보인다, 안 보인다, 나. 병들 조심.
아가폭 하나.
시가스나 약간 전면 개고 개고 탄 사람 다 까해줘.
필. 다운.
얘 빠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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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
나이스
오이,
어디가,
상관없어.
뭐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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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laughs> 십삼 킬 칠 대 뭐야.
나이스. <laughs> 맞네 맞네.
존나 포.
패스본.
어이구. 롱 없거든요? 롱 오른쪽, 오른쪽, 라플 뛴다, 라플 뛴다. 라플 다시 센터, 센터 중간, 센터 중간.
빼도 돼, 빼도 돼. 다운, 다운.
네.
나이스.
죽여버렸어.
나이다.
아, 좋아.
보라면은 이길만 해.
알겠어, 알겠어.
이거 뭐 킬 차이에서 클라스 나버렸어.
인정.
여기 찍. 아 개구하래 개구하래.
오케이. 안 뽑고.
아, 센 둘에 방.
아, 롱, 올박구나.
야, 칼 나갔다.
<laughs>
지나갔을 것 같은데? 설 때문에?
본주, 본주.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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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잠시만, 나 뒤치 중, 뒤치 중, 잠시만.
얘 큰 문이다.
짤, 짤.
나이스 나이스 상관없어.
노잼, 노잼.
아, 이제 안 나가나?
네, 빠구이. 방포 하나 넣을게, 길게. 넣었어.
아, 아, 야, 이따, 아, 뭐네 돼. 야, 왼쪽, 왼쪽. 바로 앞에 붙어있어.
짤, 짤.
카.
야, 나 짤. 올, 올, 올박뒤, 개과래, 개과래. 둘 다 일대. 빼ಕೊಂ까지.
리벤지 샷.
오른쪽 아니야?
실각.
오른쪽 클, 롱조지, 롱조지.
방금 빠졌어요.
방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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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클. 아, 빠졌다, 이거.
어, 정면, 정면 빠졌어, 방금.
오케이, 오케이. 중길만 봐.
응? 두 개만 보라고?
음. 야, 급박.
롱점프 체킹, 롱점프 체킹. 큰 바퀴 다시 돌아오나, 이거? 골목 라플 피육.
육.
야, 일 번. 지랄하지 마. 일로와. 일로와.
나이스.
오, 확인.
성공.
야, 이거 개구 잠시만 껴있다, 나.
롱 봐줄게, 그러면. 롱 왔다, 개구아래. 개구아래에서 어디 간지 모르겠다, 이제.
실각다, 실각다.
나,
나 다운, 나 다운, 나 다운.
방 일단 왼쪽 클, 왼쪽 클, 왼쪽 클.
야, 골목 먹었어.
오른쪽, 오른쪽 방, 기동, 방기동각, 방기동각.
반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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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샷. 왼쪽, 왼쪽, 왼쪽.
야, 없어, 없어. 뒤로 안 와, 뒤로 안 와, 뒤로 안 와, 뒤로 안 와.
반샷이야, 반샷이야.
천천히 해, 천천히.
아니, 뭐네.
미션 성공.
정면 하나밖에 없겠다.
이제 뭐 완부, 아, 폭폭폭. 준비, 준비, 준비.
폭 하나.
됐다.
정면 하나. 오빠 가래.
기지, 기지까지, 기지까지. 방부, 방부.
어?
상가, 아싸.
필승! 조교! 조교! 필승! 조교! 조교! 조교!
배고파.
째?
<laughs> 라플체.
맞다, 왔거든?
센터까지 하네, 삼거리에서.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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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발전 중이구나.
미션 성공.
<laughs>
승리.
<laughs> 저들 발사!
미션 성공.
아니, 갑자기 빠지.
아,
바로 방송함.
중길이랑
사이 일타클. 사이클.
중길, 중길 라플이다.
아,
중길폭 안 맞고.
뽕 맞았어?
안 맞어, 안 맞어. 사이째.
센터에 나. 센터, 센터. 필, 필. 귀엽구만.
와, 중길 스나가 왔었네.
정면 뛸게.
저게. 시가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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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가폭.
삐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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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꺼.
오박스나까지. 중길 라플.
맞지?
중길 라플, 중길 라플 있다.
아, 외락방 보고 있어.
중길 라플 다운.
방카라리, 방카라리. 방, 방 라플.
됐어, 없어, 없어, 없어. 상거리.
방아폭, 방아폭, 방아폭.
제 사이 조심.
사이폭 갔다.
중길 아니면 사이.
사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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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피 오십, 오십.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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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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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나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형이 정리해줘, 형이 정리해줘.
안 돼! 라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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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문.
미션 성공.
어이,
아니, 진짜.
레드팀 승리.
각재다가 뒤질 것 같다.
<laughs> 내가 먼저 와드 하나 찍어놨는데, 한 발도 못 봐.
통 같다. 보통 삼거리 클리어 나오는데 안 나와버리네.
그니까. 폭, 시가폭, 개구인, 개구인, 개구인.
아까 라플이었다.
라플, 개구인, 라플, 개구인, 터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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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플. 죽일 폭 가면 돼.
아, 지랄, 이게 안 맞아. 어, 야, 몰라, 씨발. 아, 잘했어.
<laughs>
너는 잡는다.
어, 잘했다.
남들 속상해서라도 얘는 <laughs> 잡아줘야 돼. 쇼맨십, 쇼맨십.
어, 내, 내 억장이 무너진다.
실각 하나 열었다. 배타기 하나?
망스나, 아, 얄미워 뒤지겠네, 이 새끼.
이게 하나 있다.
집중합니다.
뒤집폭 맞은 거 없고, 골목스나. 이 친구들 뭐 당해봐야 하나, 이걸?
아, 이거.
절대 안에 상거리.
땅.
미션 성공.
<laughs>
레드팀 승리.
형 너무 악당처럼 웃는 거 아니야? 정의롭게 웃어봐, 정의롭게.
반감, 반감.
오케이, 오케이.
방 혼자.
뭐야?
정면 대놓고 나.
갈게.
기지, 아, 폭, 폭.
어, 개구.
선라플 조심.
야, 아, 아, 씨.
리벤지 샷.
개구라고?
오빠가래였던 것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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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내려갔어.
중길인데, 그러면?
개구,
야, 개구, 개구.
낙하, 낙하, 낙하.
야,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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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세나네, 세나네, 세나네.
한 대, 한 대. 기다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다.
미션 성공.
<laughs>
쉽게 안 죽이지.
야, 내 F키 일 초에 사십 번 눌렀어.
앞뒤, 앞뒤마다 죽었네.
내 같으면 그냥 어디 한쪽 바뀌었다. 뒷구대기.
그니까.
삼거리에 오빠. 빼꼼에 하나.
마차임?
아, 스나 뚜껑 하나 봤다.
뭔데, 아, 예샷.
나 이거 뒤 조심해.
올라가자마자.
삼거리도 빠졌.
준비 바로 먹고. 막 기지스나. 기지스나 다운. 너,
폭 하나 더.
너이.
아! 내 앞에, 아, 씨발.
아, 준비, 준비 걸려. 준비 걸려해. 준비 걸려해. 상거리 나온다. 상거리 맞아 나온다. 상거리 맞아 나온다. 상거리 있어, 지금.
와, 이렇게 또 개고. 센터로, 센터로. 센터는 아니고.
왼쪽, 왼쪽 보는 중, 왼쪽 보고
예,
하나 다운이야, 하나
있는 중.
있을게요.
다운이야.
아, 센터 보는 중, 센터 보는 중. 아직 있어. 센터 아직 있어, 이거. 센터 금방 빠진 것 같아.
야, 스나가 보여, 스나가 보여.
센터 차, 센터 차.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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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미션 성공.
알아?
우리, 어, 사랑.
안 이겨.
우리 일단 서른 있는데 내가 킬, 킬을 모르겠다, 나갔다 왔어.
철저히 킬, 우리가 삼 킬 이기고 있어.
패스 보는 중?
나온 거 없어, 방.
이거 방로클, 아, 롱도클.
슈팅 조심하.
아, 얼빡이, 얼빡이, 아.
슈팅도.
방 사십팔.
방 안에 피 사십팔.
그리고 개구 하나, 아, 개구 낙하, 개구 낙하. 형 이제 개구 몰라요. 개구 몰라요.
그럼 개구, 이제 개구 봐야 돼, 개구 봐야 돼.
개구 달린 것 같은데?
개고 있다.
개구 왔다, 개구 왔다. 개구, 개구도 개피. 너희, 너희, 뭐.
환상의 케미다, 이거.
이겼는데?
아, 씨발. 앞뒤, 앞뒤. 난 쟤랑 달랐다.
<laughs>
이제.
패스 보고 했다.
이제 내일 가야,
마이크 좀 안 되는데, 어제는?
아니, 아니, 일부러 꺼, 끄고 있어. 저, 아홉 시?
도박하나.
방 다운이야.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줘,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스나, 스나 개구 아니야. 올, 개구 아래, 개구 아래. 스나 개구 아래.
나이.
이거 월박 빠졌다, 빠졌다. 큰 바퀴, 큰 바퀴. 골목 간 거야. 야, 올박. 올박?
내 폭은 없어.
올박에서 개구인. 개구인 낙하, 터널, 터널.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개구, 형 개구 쪽, 개구 쪽. <laughs> 아이씨, 개구, 개구. 개구 그대로.
야, 씨발.
개구, 개구, 개구 있어. 째고 있다, 뒤에.
아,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터널 쪽, 터널 쪽. 뭐, 개구, 이지라든 여기서.
<laughs>
우리, 씨, 사라져.
고등학교, 그러면 여섯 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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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개구 있다, 야, 개구 있다, 개구 탔다, 개구 탔다.
방 다운이야. 개구 있어.
개구 있다. 개구 칠십이.
오케이.
사운드만 준 것 같은데, 금방?
개구 우리 좋아.
나이스. 그 롱 사운드 아니었어?
개구 다운이고.
아니다. 아이고,
야, 얘 방이었다, 혼자. 미친놈.
어, 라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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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플인데?
나 후발까지 방이.
중개 중개 중개.
또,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오, 좋노, 이거. 잘 맞다.
이거
다이너마이트 꺼버렸다.
개구 아래.
응, 실각자.
개구 아래 있는데?
야, 얘 방.
방클, 방아짤.
<laughs>
뭐야, 점프, 점프샷 맞았는데?
날라다니는데? 누가 한 명 날라갔는데 막.
<laughs> 이게 맞.
미션 성공.